저는 이 부분을 묵상할 때마다 마치 이래요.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국무회의를 열어서 야, 신은호가 생일이란다. 신은호의 생일잔치 해주자 해서 국가기념일을 지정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너무 감개무량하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이 오늘 왜 쉬어? 오늘 왜 쉬어? 아, 신은호가 생일이래. 대통령이 그래서 지정했대. 특별 공휴일로. 그럼 막 문자가 오겠죠. 카톡이 오겠죠. 고마워, 고마워. 네가 생일이어서 우리가 쉬는구나. 대통령이 그러지 않아도 되고 청와대가 그러지 않아도 되고, 근데 그들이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해줬대요. 그럼 그 자체만 너무 고맙잖아요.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감사함이 제 안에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을 그렇게 해서 죽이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을 저와 여러분이 기뻐서, 저와 여러분이 그분의 면류관이셔서, 저와 여러분이 그분의 목적이셔서, 저와 여러분이 그분께서 아들을 죽이실 만큼 너무나 좋고 너무나 사랑스러운 존재들이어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의 모든 아픔과 모든 것을 다 감수하실 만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모든 세계를 포기하실 만큼 그렇게 너무나 존귀하고 아름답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이 교회 생활을 잘해서 제가 여러분을 좋아하고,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잘해서 예뻐 보여서 예쁜 게 아닙니다. 그냥 여러분은 예쁜 거예요. 여러분이 교회를 잘 다니셔서 주일학교 교사 열심히 섬기셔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겁니다. 그게 그분의 결정이고 그분의 언약이고 저와 여러분의 그 어떠함 상관없이 그 권리 포기를 경험하셔야 됩니다. 교회는 그 권리 포기를 알려주는 곳입니다. 여러분을 써먹으려고 하는 곳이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는 정말 그렇게 바울이 오늘 고린도 교회 얘기하는 것처럼 내가 그렇게 절제했고 내가 그렇게 모든 권리 다 포기한 그 이유, 너희 한 명이라도 더 얻고 싶었어. 너희 한 명이라도 더 구원받고 싶었어. 두 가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권리를 포기하실 만한 그런 귀한 존재들이요, 기쁨이요, 면류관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수단이 아니고 하나님의 목적인 줄 믿습니다. 이 두 번째 기억할 것은 그 권리 포기를 경험한 우리들이 이 세상을 향하여 권리를 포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도 싸울 수 있는 권리가 있고, 우리도 욕할 수 있는 권리가 있고, 우리도 복수할 수 있는 권리가 있고, 거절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린 양이 도살당하는 곳에 가서 아무 소리 안 하시고 죽으신 예수님과 같이 그냥 세상에서 억울하고 죽는 겁니다. 엄마는 딸에게 상처받고 그 딸에게 돌려주지 않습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상처받고 그냥 그 상처받지 않을 권리, 부모에겐 그런 거 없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받으신 모진 상처와 모진 고난을 다 기억하셔서 우리에게 돌려주지 않는다고요. 오히려 거기서 용서를 선포하셨어요. 아버지, 쟤네 용서해 주세요. 뭐 하는지 모르고 하는 겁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갑을관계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슈퍼 의리 어디 있어요? 자기가 고생했는데, 자기가 고난당했는데 자기가 용서를 구합니다. 이게 이 성경이 갖고 있는 이상한 진리예요. 상식적이지 않고 합리적이지 않아 보일 수 있는, 하지만 사람을 변화시키는 복음입니다.